베일에 쌓인 울산의 이모저모를 퍼즐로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꼼짝마! 퍼즐을 맞추면 선물을 쏜다. 퍼즐팡, 선물팡, 울산팡팡. 자세한 설명 화면으로 드립니다.
퍼즐을 뒤집으면 선물이 터지는 울산 팡팡! 퍼즐 속 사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퀴즈가 진행되는 삼 분 동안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힌 분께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정답을 놓친 분들 슬퍼하지 마세요. 아쉬운 오답이나 재치 넘치는 댓글을 달아준 분께는 승재 엠씨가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다 퍼주는 퀴즈 참여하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
울산 팡팡에서는요, 삼 분 동안 무작위로 퍼즐을 뒤집어 드립니다. 그 사이의 모습을 드러내는 울산의 이모저모가 과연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윱씨 댓글창에서 삼 분 안에 가장 먼저 정확하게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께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가 댓글창에 점선으로 퀴즈 시작과 끝을 표시해 드릴 건데요. 그 안에 말씀해 주신 답만 정답으로 인정된다는 점 숙지해 주시고 재밌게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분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릴 수 있도록 한 번 당첨되신 분은 그 다음 당첨 기회를 최소 사 주 제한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재치있는 오답을 보내주신 분, 아깝게 정답 놓치신 분도 방송이 끝나기 전에 선정해서 푸짐한 선물을 드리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재밌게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작진 안내를 잘 따라서 울산 팡팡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총 육십 개의 퍼즐 조각이 나눠져 있습니다. 조금씩 조각을 뒤집어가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퍼즐 묶음 뒤집어주세요. 자, 맞춰주시면 됩니다. 무엇일까요? <laughs> 모르시겠죠? 자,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눈사람님, 오늘은 뭘까요? 이러셨는데 박은영님, 하늘이라는 건요, 울산팡팡의 사진, 상징이거든요. 그래서 하늘이 나왔거든요. <laughs> 자, 다음 퍼즐 묶음 뒤집어주세요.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너무 잘 맞히시니까 저희가 아, 야금야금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비타민님 동대산, 라떼님 간절곶, 윤혜영님 가지산. 일단은 잘 모르시니까 이렇게 추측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뭔가 근거를 가지고 정답을 유추해 보실 수 있도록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네, 두 조각 더 열어드렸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에이 제이 에프 잘 모르겠어요. 엄청 긴 닉네임님, 신불산 억새평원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춘식아빠님 마골산, 마리아님 명청교 다리 밑, 뭐 많은 말씀해 주시는데 두둥실님 말씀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어디지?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자, 보여드렸습니다. 아리아리님, 내 마음속 산. 그건 저희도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니트스톨님, 공오일을 생각하는 내 마음속. 아, 죄송한데 마음속에 어떻게 생겼는지까지는 저희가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네, 우울자를 열어드렸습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지. 네, 팔각정이라고 추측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함월루도 나왔고요. 꼬순내 풀풀님, 어디지? 유유 울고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더 보여드릴게요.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주세요. 자, 오늘은 조금 어려운 것 같으니까요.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장소가 아닙니다. 아, 저희가 항상 이모저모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다 장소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속았죠? 오늘 장소 아니죠? 그리고 어, 뭐랄까요? 군무를 춘다고 해야 할까요? 이런 힌트까지 드리면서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자, 과연 맞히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우르르 몰려, 몰려다녀요. 이, 이 힌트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답은 네 글자입니다. 아, 많이 드렸습니다. 힌트. 네 글자짜리 정답 맞춰주시면 됩니다. 장소도 아니고요. 군무, 무리지어 다니는 친구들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팡팡 끝이라고 저희가 윱씨 댓글창에 표시해드렸습니다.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은 정답 맞히기 참여해 주, 참여하실 수 없으니까 안내 잘 따라주시고요. 오늘 사진의 정체, 정답 과연 무엇이었을지 지금 화면으로 공개해드립니다. 정답은 울산 겨울 명물 떼까마귀였습니다. 오늘은 장소가 아니었고요. 국내 유일 울산에서만 볼 수 있는 장관 속의 주인공 울산 팡팡에서 담아봤습니다. 오늘 사진은요, 옥현초등학교에서 삼호동으로 향하는 인근, 그러니까 삼호대숲이 배경이고요. 전기줄에 사이좋게 그리고 아주 빽빽하게 앉아있는 떼까마귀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매년 십일월 말부터 이월 말까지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호대숲 인근에서 관찰할 수 있는 아주 진귀한 풍경이죠. 그래서 이미 알고 계시고 감상하신 분이 많으셨을 텐데 이게 문제로 나올 줄은 몰랐을 거예요. <laughs> 성공! 정답 맞힌 분 발표하기 전에 떼까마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울산 팡팡 사진의 정체는 울산을 찾는 귀한 손님 떼까마귀입니다. 매일 노을이 질 무렵이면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호대숲 인근에서 하늘을 검게 수놓는 떼까마귀 군무를 이처럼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울산을 찾는 대표적인 겨울 철새고요. 작년에만 약 칠만 사천팔백여 마리의 떼까마귀가 울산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무리를 지어 이동하는 특성이 있고요. 아침 일찍 나가서 먹이를 먹고 해가 질 무렵이면 돌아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을이 질 때 관찰하실 수 있는 거죠.
시베리아와 몽골 등지에서 서식하는 떼까마귀, 매년 겨울이 되면 추위를 피해서 울산을 찾아와주는 반갑고도 고마운 친구입니다. 울산이 최적의 잠자리이자 먹잇감이 풍부한 곳이어서 그렇게 서식하기 좋다고 해요. 떼까마귀 군무를 생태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요. 일월 삼십일일까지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 사이에 태화강 먹거리 단지 삼십삼 번 상가 앞에 있는 생태 해설장에 오시면 체험과 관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자막 잘 확인해 주시고요. 해가 질 무렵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호대숲에 가면 겨울 손님 떼까마귀를 만날 수 있으니까 직접 눈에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직 울산의 겨울에서만 만날 수 있는 떼까마귀 겨울 군무 놓치지 마세요. 이제 정답자를 발표합니다. 따단딴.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돈들어 손내나님, 돈들어 손내나님 정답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맞춰주셨고요. 어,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돈들어 손내나님은 카카오톡 채널 유비씨톡 꼭 프로필 이미지 확인하시고 맞는 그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까지 연락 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깝게 정답 놓치신 분이나 재미있는 오답 남겨주신 분도 방송이 끝나기 전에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아니, 이게 잘 보이는 거, 아니 잘.